네 반갑습니다 은하입니다. 오늘 이야기할 코인은 바로 바운스 토큰입니다. 지금 보신 여러분들 솔직히 가장 궁금한 것딱 하나잖아요. 지금 이 코인이 정말 급등이 가능한가 아닌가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 제가 준비한 자료에는 그 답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바운스 토큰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최소 5배 이상 수익구간 자리에 들어와 있는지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일단 핵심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 바운스 토칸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주도권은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이 고래들이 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결국 들이 어느 순간 시그널을 주냐에 따라서 차트가 폭발적으로 터질 수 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제가 준비한 이 자료에는요. 단순한 전망이 아닙니다. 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, 매수와 매도가, 이 소점 하위기 목표가와 정확한 일정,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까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을 마쳤는데요. 이 자료 제가 정말 어렵게 좀 구해 왔지만 해당 정보 100% 불로 선착순 10분에게만 공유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바운스라고 문자 한 번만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24시간 언제든지 100% 무료로 저를 조언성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늦는데요. 이 세력보다 한 발짝이라도 먼저 움직이는 게 남들이 절대 팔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개미직 매매는 끝내시고요. 정보 기반으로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직 감지 지표인 골든웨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메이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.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4% 이상 상승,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상승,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240% 상승, 체인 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% 상승, 스윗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50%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